안녕하세요. 이 강의는 유니티에서 총 열여섯 개의 단원으로 나뉘어 출제되는 Unity Certified Associate 자격증에 대해 다루는 강의입니다. 이번 강의에서는 유니티의 에디터 인터페이스에 대해 설명하고 자격증 시험을 대비하기 위한 팁과 전략을 제공할 것입니다. 유니티의 에디터 인터페이스는 유니티를 처음 접하는 분들에게 매우 중요한 부분입니다. 에디터 인터페이스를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따라 생산성을 좌우하고 유지보수의 효율성도 크게 달라집니다. 유니티 에디터는 다양한 기능과 도구를 제공하므로 이를 잘 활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번 강의를 간단히 요약하면 에디터 인터페이스의 기초학습입니다. 유니티 에디터의 다양한 윈도우와 도구들의 종류와 설정 방법, 각 윈도우를 활용하는 방법들에 대해 학습할 것입니다. 이 코스에선 에디터를 customizing하고 여러 윈도우들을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 중점적으로 학습할 것입니다. 이러한 지식들을 통해 게임이나 프로그램 개발에 있어서 생산성을 높이고 유지보수를 용이하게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 프로젝트의 목표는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유니티 에디터의 workspace를 customizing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 유니티 라이센스에 대해 이해하고 선택할 수 있습니다. 또한 여러 윈도우 패널들의 명칭과 역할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각 윈도우의 구성 요소들을 알고 활용할 수 있습니다. 먼저 유니티 에디터의 인터페이스를 customizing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유니티 프로젝트를 생성했을 때 기본 화면과 각 영역의 명칭입니다. 주요 윈도우들 중 게임 뷰와 콘솔 윈도우는 현재 화면에 표시되지 않은 상태인데, 게임 뷰는 씬 뷰와 콘솔 윈도우는 프로젝트 윈도우와 같은 탭 영역에 위치하고 있으며, 각각 toolbar의 시작 버튼을 눌러 플레이 모드 진입, 하단의 상태 표시줄에 표시된 메시지 클릭 시 active 상태로 전환됩니다. 이와는 별도로 탭 영역에서 탭을 클릭할 시 활성 탭으로 전환되고 기존 탭은 비활성화됩니다. 유니티 에디터에서는 탭을 클릭하고 드래그하여 탭 영역에서 분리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분리된 탭은 다른 탭 영역으로 끌어놓아 기존 탭 영역에 추가할 수 있습니다. 또한 화면에 존재하는 각각의 윈도우의 네 방향에는 dock zone이 있습니다. 이 dock zone에 탭을 이동하면 새로운 윈도우를 추가할 수 있습니다. 만약 dock zone이나 다른 탭 영역이 아닌 곳으로 탭을 이동하면 floating window로 만들 수 있습니다. Floating window는 특히 두 개 이상의 모니터를 사용할 때 유용합니다. 여러 모니터를 최대한 활용하여 작업 공간을 넓게 쓸 수 있으며 필요한 정보를 한눈에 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개발 생산성과 편의성을 크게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모든 창을 적절히 배치한 후 유니티 에디터 상단 toolbar의 가장 오른쪽에 있는 레이아웃 dropdown 메뉴를 클릭합니다. 여기서 Save Layout을 선택합니다. 그런 다음 레이아웃의 이름을 입력하고 저장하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다른 프로젝트를 작업할 때도 동일한 레이아웃을 불러와서 일관된 작업 환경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필요에 따라 여러 개의 레이아웃을 저장해두고 상황에 맞게 활용할 수 있어 매우 편리합니다.
만약 기본적으로 생성되는 윈도우를 floating window로 만들어 종료했다가 다시 켜고 싶다면 상단의 메뉴바에서 Window, General을 선택해 원하는 윈도우를 다시 생성할 수 있습니다. 추가로 Audio Mixer, Lighting, 애니메이션, Animator, Profiler, Package Manager 등 다양한 윈도우들을 해당 메뉴에서 생성할 수 있습니다. 레이아웃을 저장할 때 기본 생성 윈도우가 아닌 이렇게 추가한 윈도우들 역시 저장할 수 있습니다. 기본 레이아웃으로 되돌리고 싶다면 메뉴바의 Window, Layout, Reset All Layout을 클릭하고 Continue 버튼을 눌러 초기 설정으로 복원할 수 있습니다. 유니티는 다양한 에디터 버전을 제공하여 개발자의 다양한 요구사항을 충족시킵니다. 주요 에디터 버전들을 구분하는 것은 개발자가 자신의 프로젝트에 가장 적합한 도구를 선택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Unity Personal은 개인 개발자, 취미 개발자, 소규모 프로젝트를 대상으로 하는 버전으로 최근 십이 개월 동안 수익이나 자금이 십만 달러 이하인 개인 및 소규모 조직의 경우 무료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유니티 엔진과 에디터의 모든 기능을 사용 가능하지만 개발한 앱이나 프로그램의 시작 화면이 유니티 로고로 고정됩니다. Unity Plus는 소규모 비즈니스와 개발자를 대상으로 하는 유료 버전으로 최근 십이 개월 동안 수익이나 자금이 이십만 달러 이하인 조직이 선택할 수 있습니다. 추가 서비스와 지원이 제공되며 시작 화면 customizing이 가능하고 Unity Success Advisor 접근이 가능합니다. Unity Pro는 전문 개발자, 스튜디오, 대형 프로젝트를 대상으로 하는 유료 버전으로 수익이나 자금에 대한 제한이 없습니다. 포괄적인 기능 세트를 가지며 프리미엄 지원, 고급 클라우드 진단을 제공합니다. 그리고 시작 화면 요구 사항이 없습니다. Unity Enterprise는 대기업 및 조직을 대상으로 하는 버전으로 정해진 비용이 아닌 사용자 맞춤형 가격이 요구됩니다. 모든 프로 기능 외에도 빠른 지원 응답 시간, 기업 수준의 서비스 계약, 추가 교육 및 자원이 제공됩니다. Unity Student는 학생을 대상으로 하는 플랜으로 인증된 기관의 학생임을 인증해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무료로 Unity Pro 기능 전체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각 버전을 요약해서 비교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Personal, 초보자와 소규모 개발자에게 적합하며 비용 부담이 없습니다. Plus, Personal보다 더 많은 기능과 지원이 필요한 소규모에서 중간 규모 비즈니스에 적합합니다. Pro, 수익 한도가 없으며 광범위한 기능이 필요한 전문 개발자와 스튜디오에 이상적입니다. Enterprise, 기업 수준의 지원과 서비스가 필요한 대규모 조직에 적절합니다. Student, 학습과 개발을 위해 학생들에게 프로 기능 전체를 제공합니다. 지금까지는 유니티의 여러 버전, 여러 윈도우들의 명칭과 배치를 조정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앞으로는 각 윈도우들에 대해 좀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살펴볼 것은 Asset Store입니다. Asset Store는 상단 메뉴의 Window, Asset Store로 창을 열거나 웹브라우저로 asset store 닷 유니티 닷 컴을 입력해 접속할 수 있습니다. 유니티의 Asset Store는 게임 개발자와 크리에이터들에게 다양한 이점을 제공합니다. 이 플랫폼은 유니티에서 사용 가능한 수많은 리소스와 도구들을 제공하여 개발 과정을 효율적이고 경제적으로 만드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시간 절약. Asset Store에서는 이미 제작된 고품질의 모델, 애니메이션, 스크립트, 플러그인 등을 구매할 수 있어 개발자는 처음부터 모든 것을 직접 만들 필요 없이 프로젝트에 즉시 사용할 수 있는 리소스를 확보할 수 있습니다. 이는 프로젝트의 개발 시간을 크게 단축시킵니다. 비용 효율성. 개별적으로 디자인하고 코드를 작성하는 것에 비해 Asset Store를 통해 필요한 asset을 구매하는 것이 비용적으로 효율적일 수 있습니다. 특히 소규모 팀이나 독립 개발자에게 이는 큰 재정적 부담 감소를 의미합니다. 품질 보장. Asset Store에는 유니티에서 검증한 수많은 고품질 asset들이 있습니다. 개발자는 이 asset들을 사용하여 자신의 게임의 질을 향상시킬 수 있으며 다양한 리뷰와 평가를 통해 자신에게 맞는 최적의 asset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다양성. 다양한 카테고리와 수천 가지의 asset 중에서 선택할 수 있어 거의 모든 유형의 프로젝트 요구사항을 충족할 수 있습니다. 이는 창의적인 자유를 확장시키고 개발자가 더 독창적이고 매력적인 게임을 만들 수 있도록 돕습니다. 커뮤니티 및 지원. Asset Store는 개발자 커뮤니티와의 연결고리 역할을 합니다. 사용자들은 asset 개발자와 직접 소통할 수 있으며 사용법에 대한 도움을 받거나 특정 asset에 대한 피드백을 주고받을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살펴볼 것은 콘솔 창입니다. 유니티의 콘솔 창은 개발 과정에서 중요한 도구로 개발자가 게임 실행 중에 발생하는 로그, 경고, 에러 메시지를 볼 수 있게 해줍니다. 이를 통해 개발자는 코드에서 발생할 수 있는 문제들을 즉시 파악하고 수정할 수 있습니다. 콘솔 창에서는 로그, 경고, 에러를 필터링할 수 있는 옵션을 제공하여 개발자는 특정 유형의 메시지만을 보거나 숨길 수 있습니다. 이는 정보의 범람을 방지하고 필요한 정보만을 신속하게 찾을 수 있게 해줍니다. 각 메시지에는 발생 시간과 함께 문제가 발생한 코드의 위치를 클릭할 수 있는 링크가 포함되어 있어 문제의 원인을 빠르게 추적하고 해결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콘솔 창에서는 로그를 clear하거나 특정 메시지를 저장하고 필요할 때 다시 불러오는 등의 관리 작업을 할 수 있습니다. 이는 테스트 세션 간의 문제 추적을 용이하게 합니다. 개발자는 스크립트를 통해 콘솔 창에 메시지를 출력할 수 있습니다. debug dot log, debug dot log warning, debug dot log error method를 사용하여 스크립트에서 직접 메시지를 생성하고 게임의 특정 이벤트에 대한 피드백을 받을 수 있습니다. 다음 볼 것은 Hierarchy 창, 계층 창입니다. 계층 창은 게임 개발 과정에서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 창은 현재 씬에 있는 모든 게임 오브젝트의 구조와 관계를 나타내는 데 사용됩니다. 계층 창은 씬에 존재하는 모든 게임 오브젝트를 트리 구조로 보여줍니다. 이 구조는 게임 오브젝트 간의 부모, 자식 관계를 명확하게 표시하여 개발자가 오브젝트들의 계층적 관계를 쉽게 이해하고 관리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계층 창에서는 게임 오브젝트를 쉽게 추가, 삭제, 그리고 재배치할 수 있습니다. 오브젝트를 drag and drop으로 다른 오브젝트의 자식으로 만들거나 그 반대로 할 수도 있어 씬의 구조를 빠르게 수정할 수 있습니다. Shift 또는 컨트롤 키를 사용하여 계층 창에서 여러 오브젝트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여러 오브젝트에 동시에 같은 조작을 적용할 수 있어 시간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계층 창에는 검색창이 있어 이름이나 태그로 게임 오브젝트를 빠르게 찾을 수 있습니다. 이는 복잡한 씬에서 특정 오브젝트를 찾기 위해 시간을 절약해줍니다. 계층창의 좌측 짙은 색의 영역에서는 각 오브젝트를 씬 뷰에서 렌더링할지 여부와 선택 가능하게 할지 여부를 제어할 수 있습니다. 해당 기능을 사용할 때 Alt키를 누르며 선택하면 자식 오브젝트는 영향을 받지 않게 할 수 있습니다. 게임을 플레이하는 동안 계층창은 실시간으로 오브젝트의 상태 변경을 반영합니다. 이는 게임 플레이 중 오브젝트의 동작을 직관적으로 파악할 수 있게 해줍니다. 유니티에서 빈 게임 오브젝트는 Transform component 외에 다른 component가 없는 기본적인 게임 오브젝트를 의미합니다. 빈 게임 오브젝트는 주로 게임 내에서 오브젝트들을 그룹화하거나 특정 위치를 표시하는 데 사용됩니다. 빈 게임 오브젝트는 상단 메뉴의 게임 오브젝트 혹은 계층창에서 좌측 상단의 플러스를 클릭하거나 계층창에서 우클릭한 뒤 Create Empty를 선택해 만들 수 있습니다. 혹은 단축키 컨트롤 플러스 Shift N을 사용해 빠르게 생성할 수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새 빈 게임 오브젝트는 world 좌표의 원점에 배치됩니다. 필요에 따라 Inspector 창에서 Transform component를 수정하여 이동하거나 위치를 조정할 수 있습니다. 씬 내에서의 역할을 반영하여 빈 게임 오브젝트의 이름을 바꾸는 것이 좋습니다. 계층 창에서 게임 오브젝트의 이름을 더블 클릭하고 새 이름을 입력합니다. 또한 빈 게임 오브젝트를 사용하여 다른 오브젝트들을 계층적으로 그룹화할 수 있습니다. 이를 부모로 하여 다른 게임 오브젝트를 자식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유니티에서 오브젝트를 부모와 자식으로 구성하는 것은 복잡한 씬을 관리하고 게임 오브젝트 간의 관계를 조직하는 데 중요합니다. 부모, 자식 관계를 설정함으로써 하나의 부모 오브젝트에 여러 자식 오브젝트를 연결하고 이를 통해 전체 그룹을 효율적으로 제어할 수 있습니다. 씬에 오브젝트를 추가하고 구조적으로 조직할 때 부모 오브젝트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계층 창에서 한 오브젝트를 다른 오브젝트 위로 drag and drop하면 드래그한 오브젝트가 자식 오브젝트가 되고 목표 오브젝트가 부모 오브젝트가 됩니다. 부모 오브젝트의 변화는 자식 오브젝트에 상속됩니다. 이는 부모 오브젝트를 이동, 회전 또는 크기 조정할 때 자식 오브젝트도 동일하게 영향을 받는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를 통해 관련된 오브젝트들을 그룹으로 쉽게 관리할 수 있습니다. 부모, 자식 관계는 게임 로직을 구현할 때도 유용합니다. 예를 들어 캐릭터가 아이템을 주었을 때 그 아이템을 캐릭터의 자식으로 만들어서 캐릭터가 움직일 때 아이템도 함께 움직이게 할 수 있습니다. 복잡한 씬에서는 수많은 게임 오브젝트가 있을 수 있습니다. 이 오브젝트들을 효과적으로 관리하기 위해 부모, 자식 관계를 사용하여 그룹화하고 필요에 따라 전체 그룹을 쉽게 활성화하거나 비활성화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볼 것은 Inspector 창입니다. Inspector 창은 게임 개발 과정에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 창을 통해 선택된 게임 오브젝트나 에셋의 세부 속성을 확인하고 수정할 수 있습니다. 새로운 component를 추가하거나 수정할 수 있으며 스크립트가 부착되어 있다면 public 변수를 편집할 수 있습니다.
애니메이터 component나 Rigidbody component 같은 특정 component들은 Inspector 창에서 고급 설정을 제공합니다. 애니메이션의 전환, 물리적 상호작용의 세부 조절 등을 이 창을 통해 설정할 수 있습니다. Inspector 창에서 수정된 각 component를 초기값으로 리셋할 수도 있습니다. 유니티에서 component를 리셋하는 기능은 개발 과정에서 매우 유용합니다. component의 속성을 초기 상태로 되돌릴 필요가 있을 때 이 기능을 사용하여 기본 설정으로 쉽게 복구할 수 있습니다. Inspector 창에서 리셋하고자 하는 component가 있는 게임 오브젝트를 선택합니다. Inspector 창의 오른쪽 상단에 있는 작은 기어 아이콘을 클릭합니다. 이 아이콘은 component 옵션 메뉴를 열어줍니다. 열린 메뉴에서 리셋 옵션을 선택합니다. 이를 선택하면 해당 component의 모든 설정이 처음 상태로 되돌아갑니다. Inspector 창의 더 다양한 부분에 대해서는 이 강 asset 관리에서도 다루었기 때문에 생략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유니티의 프로젝트 창은 게임 개발 중 자산 관리에 필수적인 인터페이스를 제공합니다. 이 창을 통해 개발자는 프로젝트 내의 모든 파일과 asset에 접근하고 관리할 수 있습니다. 프로젝트 창은 프로젝트 내에 있는 모든 asset을 트리 구조로 보여줍니다. 이를 통해 폴더와 파일을 쉽게 탐색하고 필요한 asset을 빠르게 찾을 수 있습니다. 개발자는 폴더를 생성하여 asset을 체계적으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Drag and drop을 사용하여 새로운 파일을 유니티 프로젝트에 가져올 수 있습니다. 이 창에서는 가져온 asset의 세부 속성을 수정하고 import 설정을 조정할 수 있습니다. 프로젝트 창을 통해 asset을 삭제하거나 복제할 수 있습니다. 이는 프로젝트의 필요에 따라 asset을 쉽게 재배치하거나 제거할 때 유용합니다. 프로젝트 창에는 강력한 검색 도구가 포함되어 있어 키워드를 기반으로 asset을 신속하게 찾을 수 있습니다. 이 기능은 대규모 프로젝트에서 시간을 절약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선택한 asset의 미리 보기를 확인할 수 있으며 간단한 편집 작업을 직접 수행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텍스처의 경우 프로젝트 창에서 바로 해상도를 조정하거나 압축 설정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 유니티의 프로젝트 창에서 유아이 기능은 게임 개발자들이 사용자 인터페이스 요소를 효과적으로 관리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프로젝트 창에서는 유아이 component와 asset을 포함한 모든 자원을 표시합니다. 이를 통해 버튼, 텍스트 필드, 이미지, 캔버스 등 유아이 관련 asset을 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폴더를 생성하여 유아이 asset을 분류하고 필요에 따라 asset을 드래그하여 프로젝트 내 다른 위치로 이동시킬 수 있습니다. 자주 사용하는 유아이 설정이나 레이아웃을 prefab으로 저장하여 재사용할 수 있습니다. 프로젝트 창에서 유아이 요소를 선택하고 해당 요소를 prefab으로 만들어 재사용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또한 prefab instance를 수정하여 변경사항을 모든 사용예에 적용할 수 있습니다. 프로젝트 창의 검색 기능을 활용하여 특정 유아이 asset을 신속하게 찾을 수 있습니다. 키워드를 입력하여 관련 유아이 component나 asset을 빠르게 검색하고 접근할 수 있습니다. 유아이 asset을 선택하면 Inspector 창에서 해당 asset의 세부 설정을 조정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이미지 asset의 경우 해상도, 포맷, 압축 설정 등을 조정하여 게임 내에서의 성능을 최적화할 수 있습니다.
유니티에서 빈 prefab을 식별하는 방법은 일반적으로 다음과 같습니다. 빈 prefab은 Transform component 외에 다른 component나 자식 오브젝트가 없는 prefab을 의미합니다. 유니티 에디터의 프로젝트 창을 열고 prefab이 저장된 폴더를 찾습니다. Prefab은 일반적으로 prefab 확장자를 가지고 있습니다. Prefab 파일을 클릭하여 선택합니다. Inspector 창에서 해당 prefab의 구성 요소를 검사합니다. 빈 prefab은 오직 Transform component만 포함할 것입니다. 빈 prefab은 자식 오브젝트가 없어야 합니다. Hierarchy 창에서 prefab의 계층 구조를 확인하여 추가된 자식 오브젝트가 없는지 확인합니다. 새로운 빈 prefab을 만들고자 할 때는 유니티 메뉴에서 게임 오브젝트, Create Empty를 선택하여 새로운 빈 게임 오브젝트를 생성합니다. 이후 이 오브젝트를 프로젝트 창로 드래그하여 prefab으로 변환합니다. 빈 prefab은 게임 개발 중 다양한 용도로 사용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게임 내에서 동적으로 component를 추가하거나 복잡한 계층 구조를 프로그래밍 방식으로 설정할 기반 오브젝트로 사용될 수 있습니다. 유니티의 씬 뷰는 게임 오브젝트를 배치하고 편집하는 데 사용되는 주요 작업 공간입니다. 씬 뷰를 통해 게임 world의 레이아웃을 시각적으로 확인하고 조작할 수 있습니다. 특히 씬 뷰에서는 다양한 마우스와 키보드로 조작 가능한 단축키들이 있습니다. 이 단축키들을 잘 활용하면 작업 효율을 크게 높일 수 있어요. 주요 단축키들을 소개하겠습니다. 우선 Q에서부터 Y까지의 여섯 개의 키들은 각각 순서대로 View Tool, Move Tool, Rotate Tool, Scale Tool, Rect Tool, Transform Tool에 해당합니다. View Tool을 선택하면 scene view를 드래그해 카메라의 위치를 이동할 수 있고, Move Tool, Rotate Tool, Scale Tool은 각각 선택한 오브젝트의 좌표, 회전, 크기를 수정할 수 있는 툴입니다. Rect Tool은 유아이 및 투디 오브젝트를 변형할 때 주로 사용하지만 쓰리디 오브젝트를 변형할 때도 사용할 수는 있습니다. Transform Tool은 오브젝트의 이동, 회전, 크기 조절을 한 번에 할 수 있는 툴입니다. 마우스 휠을 사용해 zoom in, zoom out을 하거나 Alt키를 누르고 마우스 우클릭을 한 상태로 마우스를 앞뒤로 움직여도 zoom in과 zoom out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오브젝트를 선택한 상태에서 F키를 누르면 해당 오브젝트에 포커스를 맞출 수 있고 줌도 자동으로 조절됩니다. Alt키를 누르고 좌클릭을 한 상태로 드래그를 하면 카메라를 공전시킬 수 있어 다양한 각도로 씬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공전시키기 전에 특정 오브젝트에 포커스를 맞췄다면 카메라는 해당 오브젝트의 중심을 기준으로 공전해 오브젝트를 다양한 각도로 관찰할 수 있습니다. Perspective Mode에서 마우스 우클릭을 하면 Fly-Through 모드로 전환되며 드래그로 카메라 회전, 더블유에이에스디 키로 앞뒤, 좌우로 움직일 수 있고 Q로 상하로 움직일 수 있게 됩니다. Fly-Through 모드에서 Shift를 눌러 빠르게 이동할 수 있고 마우스 휠을 통해 이동 속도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씬 뷰와 게임 뷰 상단에 Gizmo 메뉴가 있습니다. Gizmo 버튼을 클릭하여 gizmo를 표시하거나 숨길 수 있습니다. 이 버튼을 toggle하면 gizmo의 표시 여부가 전환됩니다. Gizmo 버튼 오른쪽에 삼각형을 눌러 여러 속성들을 수정할 수 있습니다. 쓰리디 아이콘의 슬라이더를 사용하여 gizmo의 크기를 조정할 수 있습니다. 이 슬라이더를 움직여 gizmo를 더 크게 또는 더 작게 만들 수 있어 씬의 다른 요소들과의 시각적 균형을 맞출 수 있습니다. Gizmo 메뉴에서는 특정 gizmo의 표시 여부를 개별적으로 설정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라이트의 gizmo만 표시하거나 숨기는 것이 가능합니다. 이는 복잡한 씬에서 특정 유형의 오브젝트를 강조하거나 숨기기 위해 유용합니다. 유니티 에디터의 설정에서 gizmo의 색상을 사용자가 원하는 대로 변경할 수 있습니다. 이는 Edit, Preferences, Colors 메뉴에서 조정할 수 있으며 다양한 gizmo에 대해 각기 다른 색상을 지정할 수 있습니다. 이번 강의에서 배운 내용을 바탕으로 몇 가지 퀴즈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입니다. 유니티 에디터에서 새로운 레이아웃을 저장하는 방법은 무엇인가요? 에디터 상단 toolbar의 가장 오른쪽에 위치한 Layer dropdown에서 Save Layout을 클릭하거나 최상단의 메뉴에서 Window, Layout, Save Layout을 클릭하고 이름을 설정해 저장할 수 있습니다. 다음 문제입니다. Unity Enterprise 버전과 Personal, Student, Plus, Pro 등 다른 버전과의 차이점이 무엇인가요? Enterprise 버전은 다른 버전들이 무료이거나 지정된 가격으로 제공되는 것과 달리 사용자에 따라 가격이 달라지는 버전입니다. 또한 다른 버전들에선 제공되지 않는 프리미엄 기술 지원과 전문 교육 리소스가 제공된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다음 문제입니다. 씬 뷰에서 오브젝트에 포커스를 맞추는 방법은 무엇입니까? 씬 뷰에서 포커스를 맞출 오브젝트를 클릭해 선택한 다음 키보드의 F키를 눌러 해당 오브젝트에 focusing을 맞출 수 있습니다. 네 번째 문제입니다. 씬 뷰에서 fly-through 모드를 사용하는 방법은 무엇인가요? 씬 뷰에서 마우스를 우클릭한 상태로 더블유에이에스디로 바라보는 방향의 앞뒤좌우로 움직일 수 있고 큐로 위아래로 움직일 수 있습니다. 마우스 휠을 드래그해 이동 속도를 영 점 영영일 배부터 두 배까지 조절할 수 있고 Shift를 눌러 더욱 빠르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 문제입니다. 아래 다섯 개의 보기들 중 계층창에서 수행할 수 있는 기능이 아닌 것은 무엇인가요?
답은 두 번 prefab 복제 및 삭제입니다. Prefab뿐만 아니라 모든 asset들의 복제와 삭제는 프로젝트 창에서 조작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강의를 마무리하기에 앞서 지금까지 배운 내용을 간단하게 요약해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신의 작업 환경에 맞춰 에디터 인터페이스를 customizing해 작업 효율을 늘릴 수 있습니다. 수익이 일정 이하라면 Unity Personal, 학생이라면 Student로 무료로 사용할 수 있고, 일정 이상의 수익 자본을 가지고 있거나 필요한 기능이 있을 경우 Plus, Pro, Enterprise 중 자신에게 맞는 버전을 찾을 수 있습니다. Asset Store를 사용해 필요한 asset을 구한다면 효율적이고 경제적인 개발을 할 수 있습니다. 콘솔 창을 통해 현재 프로젝트의 문제점을 파악하거나 피드백을 받을 수 있습니다. 계층 창을 통해 현재 씬의 구조와 오브젝트들의 관계를 파악할 수 있고, Inspector 창을 통해 asset의 세부 속성을 파악하고 수정할 수 있습니다. 프로젝트 창을 통해 프로젝트 내의 asset들을 관리할 수 있고, 씬 뷰를 통해 게임 오브젝트를 배치하고 편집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에디터 인터페이스에 대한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에디터 인터페이스를 잘 이해하고 활용하면 개발 생산성을 크게 높일 수 있습니다. 오늘 배운 내용을 잘 활용해서 유니티에서 더 효율적으로 작업할 수 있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